좋은아침. 날은 흐려도 아주 봄날입니다. 오늘도 어머, 나는 초록색만 보면 다 좋습니다. 이렇게 꽂아서 여름에 물에 꽂아두면 뿌리가 가득 난답니다. 그러면 예쁘게 귀엽게 심어주세요. 아유, 귀여워. 오, 어쩜 이렇게 초록초록 잎이, 어우, 정말 이쁘구나. 보석 같은 색이야. 정말. 아, 난 빨간색만 좋아했는데 갑자기 어머, 너도 꽃이 나왔네. 너도 꽃, 꽃이 나왔어. 어머, 여기 여기 여기. 아우, 어, 햇볕도 없는 데서 대단하다. 어머. <laughs> 제라늄은 정말 겨울에 얼마나 이쁜지. 근데 여긴 추워서 꽃이 아주 귀하답니다. 아유, 어쩜 좋니. 집에다 갈까. <laughs> 여기서 적응하는 애들은 여기서 적응하고. 음. 아, 이뻐라. 오늘도 햇님이 나올라 합니다. 나오면 산책도 더 하고 활동 좀 하시면서 하루에 삼십 분 햇볕은 꼭 쬐세요. 어머, 너도 꽃을 준비하니? 물을 안 주고도 이렇게 오래 가네. 안녕.